한글 학교 교사를 위한 교사 연수. 대한민국의 우수한 교육 콘텐츠를 연계 제공하는 추천학습.
아버지는 나귀 타고 장에 가시고로 시작되는 노래 있죠. 고추 먹고 맴매.
나의 꿈이 자라는 곳. 스터디코리안.
재외동포재단 이종미 팀장이 만나서 좀 더 자세하게 스터디 코리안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스터디코리안 말 그대로 한국어를 배운다라는 뜻인 것 같은데요. 소개를 좀 더 구체적으로 해주시죠.
어, 스터디 코리아는 재외동포재단이 운영하고 있는 한국어 교육 사이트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제 한국어를 배운다는 뜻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한국인으로서 정체성을 배운다라는 뜻으로 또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래서 어, 한국어 학습 콘텐츠뿐만 아니라 뭐 한국사라든지 뭐 국악 그러한 그 전통 문화를 배울 수 있는 콘텐츠들도 많이 있습니다.
온라인 학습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나요?
어, 청소년을 위한 그 학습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어, 지호라는 그 아이와 그 가정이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이렇게 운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배울 수 있고요.
음.
또 영어와 중국어를 기반으로 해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또 스마트폰 등 스마트 기기를 이용해서도 스터디 코리안에 언제 어디서나 접속을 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요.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래요?
스터디 코리안에서 제공하고 있는 컨텐츠들은 다 모바일에서 하-, 이용하실 수 있고요.
네.
현재는 안드로이드에서만, 어, 이용하실 수 있지만 곧, 어, 아이폰에서도 이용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음. 네, 재외동포재단의 올해 역점 사업이 한글 교육이라고 들었거든요. 지금 세계 곳곳에 한글 학교가 설치가 돼 있는 상황인데 학교 수가 얼마나 되고 또 교사 수는 어떻게 되나요?
예, 전 세계 백십팔 개국에 천구백이십오 개 한글 학교가 있습니다.
네.
이 중에 역시 가장 많이, 어, 분포되어 있는 곳이 북미 지역인데요.
네.
학교도 절반 이상인 천 개가 넘는 학교가 전부 북미 지역에 있고요.
음,
또 학생 수도 십만 육천 명 중에서 오만 팔천 명이니까 예, 이상이 이제 이렇게 북미에 있습니다.
절반가량 되네요. 네.
그 다음으로 이제 많은 지역이 역시 아시아하고 대양주 지역인데요.
네.
예, 이만 오천여 명의 학생이 있습니다.
음.
또 그 뒤를 이어서는 유럽, 그리고 또 러시아와 구소련권 씨아이에스 지역에 예, 만 오천여 명의 학생들이 있고요.
한글 학교 교사들에 대해서 궁금한데요. 보통 정보들은 어떻게 얻으시나요?
우리 한글학교 선생님들은 스터디 코리안에 들어오시면 누구든지 예, 로그인을 하셔서 그 제공하고 있는 자료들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교사 자료실에서 수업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해 놓은 그 자료들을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셔서 스크랩하셔서 교실에서 실수업에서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음. 네.
실제 수업에서 활용하실 수 있도록 동영상을 저희가 제작을 해서 올려놓고 있습니다.
네.
어, 쉽게 가르치시고 또 재밌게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수업 자료들을 올려놓았거든요. 그래서 누구든지 어, 가입하셔서 어, 보시면 수업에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한글 학교 교사들은 어떻게 뽑고 또 자격 조건은 무엇인지도 궁금합니다.
대부분의 교사의 구성원이 사십 퍼센트 넘는 분이 학부모들이십니다.
음, 네.
네, 학부모들이시고, 그리고 간혹 이제 유학생들을 활용을 하시는 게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네.
이제 동포 역사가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는 그 주재국에 이렇게 교육계에 몸담고 계신 분들이 또 이제 오셔서 그분들은 조금 더 전문성을 가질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분들이 또 이렇게 봉사해 주시고요.
이 온라인이다 보니까 교사와 또 학생과의 소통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펜팔이라는 그런 그 메뉴도 있고요.
네.
또 오늘의 일상 그런 걸 통해서 교사들이 질문을 하실 수 있고, 또 학생들도 궁금한 걸 올려놓으면 저희가 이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많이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글뿐만 아니라 혹시 또 우리 문화를 배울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돼 있나요?
그 한국 문화 메뉴가 있는데요. 그 한국사, 또 국악, 어, 이런 그 전통 문화에 대한 그 내용을 배우실 수 있는 코너가 있습니다.
네.
또 실제로 그 한글학교 선생님이 만드신 동요도 백이십 곡 정도 저희가 그 율동과 함께 그 동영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글학교에서 실제로 그 활용하실 수 있는 거니까 좀 많이 그 활용하셨으면 합니다.
네, 이 우리 재외 동포들이 조금이라도 한글에 관심을 가진다면 온라인을 통해서 이렇게 쉽게 한국어를 배울 수 있다는 게 참 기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앞으로도 더욱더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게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